여론조사 등에서 단연 (1등을) 하고 심지어 평택 시장을 했던 아주아주 아주 경쟁력이 있었던 공재광 후보가 있었습니다 음. 근데 이 공재광 후보를 배제시켜버리고 네. 경선에서 (5등을) 하던 최호 후보에게 단수공천을 줍니다 공재광 후보는 당시에 강력하게 또 반발까지 아, 했었습니다 네네. 결국 경쟁력이 없던 최호 후보는 민주당 후보에게 패해요 음, 본선에서. 졌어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준석 의원이 뉴스토마토 기자에게 솔직하게 다 이야기하는 음. 그 오디오가 있는데요. 네. 그거 다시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나머지 지방선거 다른 곳에도 김건희나 전 의원 명이 장난치는 분이 있습니까? 그런 게몇 분이 있죠. 네, 그리고 선택, 선택의공질방이라고그 취장을 했던. 아, 괜찮은 사람인데 그 사람, 네, 그 <목소리> 네. 그런데 이제 안타깝게도 최호 씨가 <laughs> 어제 새벽 음, 야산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네, 네. 어이 부분 좀네 덧붙일 말씀. 네이 부분 관련해서는 사실 어떤 경위로 숨지셨는지는 좀더 알아봐야 네, 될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 이게 이 평택 거는 이준석이 김건희한테 찾아가서 어떻게 된 거냐? 정말 이 사람을 공천하려고 하는 거 맞느냐? 라는 의중을 물어봤다 그래요 본인이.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한테 확인을 해준거고 음. 근데 이때 재밌는게 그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포항시장 관련해서또 아. 같이 물어봤어요 음. 아, 맞다. 네, 포항시장 관련해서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김정재 예. 의원이 어, 이거 김건희의 뜻이다 라고 해서 이강덕 후보를 컷오프 하려고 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준석 의원은 이강덕 후보한테 공천을 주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갔는데 어, 이번에는 어 김정재의 말을 좀 따라서 이광덕을 컷오프 시켜 줘라 컷오프 해라 다른 사람 안 쳐라라고 했는데 이준석이 그건 거부합니다. 아. 근데 이 최호는 받아줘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네. 하나씩 주고 받은 거 아닌가라는 아. 의심을 할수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근데 김건희는 왜 최호 씨를 이렇게까지 챙겼을까 하는 궁금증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본인 녹음파일에 이미 본인이 공천을 좌지우지한게 나오네. 이준석 본인이. 네, 본인이. 당, 당, 여기는, 당, 당, 여기는, 여기는 받을게요. 아, 안 여긴, 안 여기는 도저히 안 됩니다. 그래, 그래 놓고, 김영선 목구는 나는 모르는일이고 명예 알아서는 김건희가 이렇게 된, 앞뒤가 하나도 안 맞는 건데, 음. 지금 그, 우리 최후 앵커께서 공재강이라는 대단한 사람이란 건 이준석의 시각이고 음. 공재강은 박근혜 정권 청와대 민정수석실 출신이에요. 네. 저분도 그 십상시 라인에 꽂혀서 들어간 분입니다. 네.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어. 근데 어찌 어찌 됐든 음. 지금 아니, 비벼라... 훌륭하다는 것보다 는경쟁적아 네. 경쟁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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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훌륭한 건 그런 아니고요. 건 그런 그런 네. 건데 이제 그 자리에서 그 지금 알려진 바로는 어, 저분이 최후 저분이 이제 김건희 오빠 김진우 라인이다. 음. 네. 아 라인이다. 정책이에요? 해서 지금 대선 자금에. 관계된 있는 게 아니에요. 저분이 뭐형태에서 장례식장 굉장히 크게 하시고 좀 재력가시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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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대선 왜냐하면 사람이 만약에 이 사건으로 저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다면 정말 큰게 있는 거거든요. 아. 본인의 의지로 그랬든지 아니면 타인의 의지로 뭐 죽음을 당한 거라 하더라도 대선 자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아. 지금 아. 네. 김건희 오빠 라인으로 추정는 네. 거예요. 네. 그러니까 김건희 오빠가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나중에 보면 그 명태 유씨가 하나 까잖아요. 철없는 우리 오빠, 뭐 용서해 주세요 이러면서. 아, 그게. 근데 그, 그때 그 오빠가 김진우 오빠예요. 신 오빠. 윤석열 어. 오빠가 아니고. 예, 예. 그게 뒤에 뒷단에 메시지가 다 나와 공개가 됐거든요. 저희가 어. 공개를 했는데 보니까 신 오빠가 맞고 명태균 씨가 장난 친 겁니다. 언론 상대로. 아. 장난을 친 거예요. 윤석열인 아. 것처럼. 윤열인 것처럼. 뒤 아. 예, 뒷단에 그게 있는데 자기가 갖고 있는데 불과 건 공개 안 하고. 아. 보니까 김진우가 매사 많은 부분에 관여를 했고 저 당시에 명태균 씨하고 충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김진우랑. 아, 까 아, 그 목걸이 오빠? 예. 음. 충돌이 있으니까 김건희가 다음 날 명태균 씨한테. 에도처럼 우리, 네. 우리 오빠 용서해 달라고. 아 네. 저 자막에 좀 실수가 있어서 네네네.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네. 이준석인데 명태균으로 잘못 표기가 되어 음. 있었던 점 사과드리면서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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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데 이준석은요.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음. 네. 이 건이 진짜 커 보여요. 음. 자, 네. 주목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와주시고요. 어, 뭐가 있어요? 설거지 그만하시고. 어, 주준석 잡고 가야 될거 아닙니까? 네. 응, 모여봐, 모여봐. 2022년 6월 응. 지방선거가 있었다고 했죠. 지방선거는 지역구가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 네네. 네. 근데 국민의힘은 강남구청장 공천을 받으면 당선이죠. 네. 어, 강남구는 0그근데이 그렇죠? 네. 네. 과정이 응. 굉장히 소기연치가 않았어요. 어, 그래요? 예, 2022년에. 네. 경선을 통합니다. 구청장 후보 경, 당내 경선. 예. 아주 치열하겠 본선보다 음. 더 치열하겠죠. 음. 경선을 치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서명옥 전 강남구청 보건소장이 음. 1등을 합니다. 경선에서, 경선에서, 경선에서 1등을 1등. 합니다. 자 그런데 이 1등한 사람을 배제를 하고 어. 그럼 (1등한) 사람을 뭐 여차저차해서 배제했어 그럼뭐 네. 차점자를 그렇죠. 경선을 준다 공, 공천을 준다든지 네. 아니면 뭐 (3위를) 공천을 준다든지 뭐 그럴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1등) 당선된 사람 배제시키고 (1차에서) 컷오프 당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 조성명이라는 사람입니다 네. 이 조성명이라는 사람에게 전략공천을 합니다 경선한 어, 거기에 전략공천을 전략 해버립니다 컷오프, 컷오프 당했는데. 컷오프 당했는데 근데 이제 그때 언론을 좀 살펴보면 이 이상한 일을 이준석 당시 당대표가 매우 강력한 의지로 밀어붙였다라는 이야기들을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이 매우 이상해요. 근데 이 조성명이라는 사람은 네. 500억 원대 엄청난 재력가더라고요. 아, 돈도 많았고. 네. 어떻게 된 사연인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지방 선거로 이제는 수사가 확대될 수밖에 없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아까 이준석 당시 그 녹취에서도 나온 이준석 씨의 말을 들어보면 뭐 포항이다 평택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시선 돌리긴 거예요. 어. 그러니까 사실상 공천판이 크게 열리기 때문에 네네. 이익을 나누는 면에 있어서는 윤석열과 이준석이 공범관계인데 음. 서로 이제 이익을 배려해 주는 거죠. 권력 다툼을 놓고서는 서로 안 수기였던 거죠. 이게 두 개가 교묘하게 섞여 있어가지고 마치 반년인 것처럼 얘기하면서 이 시선을 완전히 지금 돌리고 있는 건데 핵심은 뭐냐? 예. 아니 평택시장 공천 잘못된 거 본인 다 알고 있잖아요. 근데 네. 당 대표인데 왜그 가만히 방치했습니까? 안 바로잡았죠. 응. 거기서 일단 하나 본인의 자책이 있는 거고, 응. 또 하나는 이 강남 얘기는 기가 막힌 게 생각해 보세요. 강남 구청장 이거 거의 양궁이나 비슷한 거예요. 국내 선발전이 어렵고 응. 올라가면 무조건 금메달입니다. 총격인데 아, 아, 예, 예, 예. 이걸 국민의힘에서 강남 구청장 경선을 했는데 컷오프를 당한 거예요. 쿼드프는 뭐냐면 저도 송파구청장 경선 나갔거든요 그때 당시에 어. 저도 쿼드프를 통과했습니다 저도. 음. 근데 저보다 더 잘한 사람이 있다. 저도 6여명 중에 아. 상등해서 쿼드프 통과했어요. 어, 어, 어. 근데 이분은 죄송하지만 쿼드프도 잘린 사람이에요. 어, 어. 근데 그런 사람이 무슨 연유인지는 모르지만. 전략공천으로 강남에 꽂혔다는 거예요 매우 이상하지 네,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해서 뭐 기사로는 이준석 의원이 난 전혀 모른다 모르면 이거 누가 했는데 설명이 지금 안 돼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뭔가 너무 냄새가 좀 난다 음, 너무 와, 이상하다 이거 이상한데. 이거 반드시 뭐, 조사 필요합니다 뭐 아는 부분 이 있습니까 두분 많은 낭설들이 돌아다니죠. 아, 낭설, 낭설 얘기해봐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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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설 얘기해봐요. 변호사비지원 약속받아. 낭설로 한 이상한 건 맞잖아요. 이상한 아니 이상한까지 됐어. <laughs> 그리고 낭설로 전제하고 얘기하는데, 왜? <laughs> 추론인데. 그 뭐... 추론도 아니야. 낭설, 시네기설. <laughs> <laughs> 굉장히 낭설이죠. 낭설인데 네. 얘기를 시중에 떠도는 얘기들을 보면 네. 이 조성명 후보가 국정장이 후보 시절에 공천 을 받기 위해서 몇십억을 준비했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니까 굉장히 낭설입니다. 그렇죠. 낭설. 그래서 그 과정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떠돌고 있어요. 어. 어떻게 해서 돈을 마련했고 뭐 이런 이런 것들도. 어. 네. 그래서 누가 이 돈을 관리하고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낭설로 돌아다닙니다. 그데 어. 낭설. <laughs> <저, 근데> 저는, <laughs> 저는 믿지 않아요. 아이 지금 많이 쫄았네. 하나만 하는 얘기라자 봉지욱 나옵니다. 오. 이 강남구청장 그 뇌물상납 어. 공천헌금상납 의혹에 대해서 이준석 본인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뭐, 어, 야, 지금 이런 진짜? 게 지금 있어서, 아 이런 낭설이 네. 있다. 네. 아니 낭설이야. 이런 의혹이 지금 불거져 어, 나와. 의혹이라고 있고. 야 격상시켜버리네. 네. 어. <laughs> 몇몇 어, 어. 언론사에서 취재를 하고 있는데 네. 이거 뭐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어. 어. 그, 야, 이게 뭐냐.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의혹이 좀 신빙성이 있다고 본게 어. 이준석 본인은 조성명을 모른대요. 만난 적도 없다. 일면식도 없다. 네. 응. 근데 거기에 등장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중간에 거간이니까 이준석의 측근이 등장을 해요. 아, 아. 그 측근이 누구냐면 어, 박근혜 정권 청와대 십상시 중에 한 어. 명으로 지목된 음종환. 어, 전 보좌관입니다. 보좌관 출신 음종환, 음종환 행정관인데, 음종한 행정관인데 이분이 이준석과 친한 건 사실이에요. 네, 그건 어, 사실이고 측근이고 어, 어. 사실인데 이분이 뒤에서 어, 직접 그 거래를 했다라는 의혹이 있었어요. 의혹에 어, 대해서 어. 몇개 언론사가 취재하다가 막히니까 그만뒀는데 어, 어. 지금 이 조성명이란 분 가만히 보면 공직자가 할수 있는 저 커리어인가 싶은 이상한 분이에요. 사실은 오피스텔링 이런 게만 칠십 채인가? 되게 부자로 알려졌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돈을 버는 방식이 팝콘 TV라고 하시죠. 어? 음. 성인 방송하는 미성고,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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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어, 주식 하고 있어요. 자기 회사에서. 어, 다 구독자 아닙니까? <웃음> <웃음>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잘모르겠어 잘 <laughs> 어, 몰라. <laughs> 네. 나도. 시청하나 어? 네. 보내. 괜히 하는 <laughs> 척이. <안안 웃음> <생각해. 웃음> 아무리 이게 아무리 선출직이지만 <laughs> 아, 네. 선출직 공직자로 돈을 번 방식이 적에 맞는가라는 게당 내부에서 사실은 공천 그 심사할 때 이런 게 <웃음> <웃음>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이건 패널티로 네. 들어가서 얘는 안 되는 해석 컷오프 당한 거예요. 돈이 아 아무리 많아. 근데 어떻게 전략을 주냐, 경선. 그래서 나. 저는 이번에 이준석 의원이 엉뚱하게도 이 부분 수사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이거 제일 커 보인대. 네. 냄새는 제일 많이 나요 그리고 네. 최근에 들은 얘기는 음종환 씨는 그때 청와대에서 무이 박근혜 청와대에서 무리를 일으켜서 조금 짤렸어요. 음종환에 오래 오래부터 당시 행정관이었어요. 예. 네. 그 무리에 기된 민정수석실 그 내부 보고문 건도 제가 봤는데 그건 말하기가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음. 좋진 지는 않았습니다 그무리 약이 무리에 그래서 쫓겨났는데 이분이 돈이 없잖아요 그러면 음. 여러 가지로 네. 원래 집이 뭐 부자도 아니고 네. 근데 최근에 이분이 벤틀리를 타고 나타났다 뭐 음종하니 네, 벤틀리 네. 그러니까 그 다른 사람들은 음, 음. 아저 힘들게 사니까 뭐 맛있는 거좀 사줘야지 그런데 만났는데 벤틀리를 타고 나타나니까 아, 다 뒤집어졌다 어, 좀 이상해 땡기죠 어, 뭐가 뭐 있던데 아니 그니까 저는 그러니까 뭐... 이거는 네. 이제 여러 가지 의혹이고 음. 뭐몇 개의 언론사에서 저희를 포함해서 음. 취재 단계에서 멈춘 음. 상황이기 때문에 음. 이거는 그냥 네. 강제 수사권을 가진 경찰이 통신 영장하고 계좌 영장 말씀 그러니까 다 확인해야 돼요. 부분은요. 지방 선거 공관이니까 아까랑 다른 겁니다. 아까는 네. 윤상현이 제보할 공관이라는 거고 네. 이건 정진석 비대위에서 한그 공관이 쌍거니까 사실 강남구청장 이거는 냄새가 너무 나거든요. 그러면. 이거 수사하려면은 이준석, 정진석을 둘이 대질을 해 봐야 돼, 진짜. 아. 둘이 조사를 해 봐야 되잖아. 제 생각에. 제가 이준석 의원한테 음종환까지 계속 물어봤어요. 그럼 뭘 압이 뭐야? 아, 아니라고. 아, 아니라고. 아, 난 모른다. 그 사람을 내가 모르는데. 그럼 이런 그럼, 일이 어떻게 되죠? 그런 그러니까 일이 모른데 나 자기랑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야 근데 조성명을 아, 모른다는 거야? 음종원을 모른다는 조성명을, 거야? 조정명을 조성명을 조성명을 그러고. 모른다고. 아뭐 네. 그런 일어뭐첨 듣는 얘기다라고 음. 하는데 한뭐 수사해 보면 나오겠죠. 음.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평택 포항 뭐 평택 받고 음. 포항 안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근데 당 대표가 그럼 모든 걸다김건희가 하자고 하잔 대로 했을 까라는의문이 들잖아요. 말이 안 되죠. 강남구청 은 하나 그 내가 이거 내가 하겠다고 했을 가능성 있죠. 음, 와, 하나만 좀 네, 해. 달라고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남기시겠지. 한기호 삼무총장 당시 삼무총장이나 어. 불러다 조사하면 전부 다 얘기할 겁니다. 제가 볼때 어. 윤상현, 한기호 등등 음. 그리고 지금 정치인 아닌 공간위원들 가서 진술 다 했잖아요. 지금 다시 어. 가서 얘기하면 정확하게 다 나올 겁니다. 조성명건이 이게 뭐, 진짜 아, 이상해요. 이상해요. 진짜 근데 아셔야 될게 강남구청이 세수가 어느 정도인지 아세요? 강남구청이 제일 부족해. 부산하고 맞먹습니다. 와, 부산 전체와. 저는 그때 당시 예전에 강남, 강남구청장한테 제가 직접 들었는데. 서초구라면 게임도 안 되고 강남구 하나가 부산이랑 맞먹는 세상이기 때문에. 근데 현재 강남구청장입니다현직 네. 현재. 직 아. 강남구청장. 팟콘 TV 어? <laughs> 대주주 대주주는 아니고 주주. 주주. 네. 아니, 근데 이런 사례가 아마 정당 역사에 있는지가 전 의문이에요. 너무 이상해. 거의 컷오프 당한 사람을 구제해서 전략을 준다. <laughs> 와. 그렇제 지식에선 저 이런 경우 처음 보거든 아니 뭐그 당은 가능하죠. 뭐 후보 대선 후보도 바꾸잖아요 새벽에 아, 한독 모델의 전투전 이지한독 이거는 박형범 기자님이 이거 예. 예. 들어가야 될것 같은데 이 부분은 아, 저도 근데 좀 취재를 했던 어. 부분이에요 아. 네, 실제로 그래서 저는 들어가야 이, 돼. 이렇게까지 상세하게 말을 말할 해봤을 네. 몰랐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번엔 이제 물어봤으니까 당사자한테 아, 예. 아, 네. 변호사 지원대아 그게 정말 연하원 되죠 저희 신인 변호사님 같았던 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같았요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같저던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 같았던 것같았 만족하세요. 정안 아, 네. <laughs> 되면 뭐 노영희 <laughs> 변호사. 저희가 <laughs> <laughs> <거기가> 공격력 <공동> 범죄는 <laughs> 노영희들입니다. 네. 예를 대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야 이거 여러분 꼭 기억을 아, 해 주셔야 됩니다. 냄새납니다. 강남구청장 어, 네. 너무 이상하잖아. 네. 아니 어떻게 커덕프된 사람을 전략공천을 줘 어. 전략공천을 어떻게 주냐고 어. 전략적으로 커덕프를 시킨 사람을 사실 그냥 준 거예요. 그러니까 강남구청에 100% 당선됐기 때문에 어, 그냥 뭐 거의 매관매직 수준인 거예요. 네. 사실 당시 기사들을 음. 좀 찾아보시면 이게 이상하다는 기사들이 마, 많아요. 근데 그 기사 찾아보면 이준석 대표의 강력한 의지였다라는 게 나와, 기사에. 아, 그래. 예. 아, 수사를 해봐습니 요거 보시기 바랍니다. 예.